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내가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네게 주어 너로 나를 여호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 알게 하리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네 전의 왕들도 이같이 누리지 못하였거니와 네 후의 왕들도 이같이 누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비를 내리되 복된 비를 내리리라.